안녕하세요, 대잭팟입니다. 지금 아, 끝내놓고 후딱 마무리하고 있는데요. 지금 파티 같은 경우는 요렇게 가고 있습니다. 아까 거랑 큰 차이가 없다고요? 일단 지크리트랑 원게이트 위치를 바꿨습니다. 네, 그리고 액세서리도 뭐 티티는 칼츠 쓰고 트리시는 이비 데미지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썼고요. 그리고 에이투는 연걸, 그리고 사오 곡을 다시 갖고 왔습니다. 그리고 피오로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좀 극딜 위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지크리트가 서브딜을 넣을 수 있다. 에이투가 조금 중독 때문에 죽을 가능성이 높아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어빌리티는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자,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. 조금 프로페시 저 방어구를 좀 더 둘둘 말면 좀 편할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요렇게 해도 어, 무난하게 사 턴 킬을 하는 것 같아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무난하게 사 턴 킬 하더라고요. 아, 그래도 딱 네, 마무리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ろくでもない連中 だね。
삼 턴 킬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전 안 돼요. 왜냐? 이놈 새끼가 속도가 너무 빨라요. 진짜. 저는 그냥 첫 턴부터 어, Collapse Charge를 박아보고 내수의 C를 받고 있습니다. 네, 에이투가 속도가 빨라서 아주 주옥 같네요. 그냥 피오로를 뭔 짓거리를 해도 안 돼요.
雷鳴轟き、大気を貫く。コラプスチャージ。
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반각이 오 턴까지 걸립니다.
うわ
지금 하는 메타는 거의 전복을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물론 이제 저도 이따가 집에 돌아와서 한번 테스트를 해야겠지만 아마 그런 것 같고요. 지금 여기서는 두 번 정도 쳐주고, 아니다, 이거 치지 말자. 그리고 사연타, 삼연참, 돌아와서 삼연참.
私に任せて。
여기서는 한번 부스트 걸어주고, 얘가 애매하네. 이렇게 하자. 어째 다음 턴에 풀 부스터 땡길 거거든요. 자, 그리고 얘도 boosting 한 번 정도는 괜찮잖아. 사연참 이렇게 합시다. 그럼 이제 아마 쉴드가 삼 남을 겁니다.
無駄。
여기서는 크게 전복되는 일은 없었고요. 네. 자, 이제부터는 고난의 행군입니다.
どうする？
가봅시다. 풀 부스터, 필살기, Collapse, 강습 충격, 극딜 받고요.
コラプスチャージ。
야, 잠깐만. 뇌검장의 흉격. 지금까지 타이타스가 저렇게 체력이 깎인 적이 별로 없는데. 네, 하지만 이번에 네, 자, 장비를 바꿔야 되겠습니다. 프로페시를 갖고 가면 좀 더 쉬울 것 같네요. 일단 뭐 아니어도 네, 뭐 무난하게 <laughs> 클리어합니다. 가보자.
コラプスチャージ。
가자! 이비! 너만 믿는다! 나이스. 일단 사 턴 킬은 거의 확정인데 제가 지금 장비를 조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회심을 올리려고 했는데 뭐 크리는 쥐뿔도 안 뜨고요. 예. 프로페시로 데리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녁에 뭐 한 번 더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클리어. 깔끔합니다. 시간 감사합니다. 그러면 뿅.